전부치멍착했지. 전부치멍착. 흔들어야겠지. 아, 흔들어가지고 서운하게 한 잔 먹어봅시다. 와, 이건 빡 올라오겠는데. 빡 올라올 것 같으면은 이거 여기 사십오 도 각도로 꾹 세 번만 눌러주면 된다. 꾹. 또 한 번 더 꾹. 예, 꾹, 꾹, 꾹 이래가지고 한번 눌러주면 절대 안 올라옵니다. 예. 절대 안 올라옵니다. 좋게밖에 안 올라오지. 예. 좋게, 예. 이렇게 하고. 와, 이거, 이거 탈 뻔했네. 어디 효소 조금 타고, 예. 어디 엑기스. 이거 좀 타야지. 빛깔이 이쁘거든. 조그만 이마. 조금만, 어, 그렇게 색깔도 안 나온다. 조금만 타야 너무 많이 타니까 달달해. 너무 달, 달아가지고 질리더라고. 이 오디 엑기스를 타가지고 먹으면은 그 다음날 부대끼지를 안 하더라고. 속이 편해. 이거, 이거 타, 이것만 좀 타가 먹어도 속이 편하더라고. 그냥 한번 먹자. 예, 내가 먼저 한 잔 먹어볼게. 맛이 괜찮은가? 한 잔 올릴게. 기름 많나? 아, 전구지. 전구지 전. 너무, 너무 크나? 아, 크네. 조금만 할걸. 예? 너무 크나? 아, 크다. 반만 하고 또 반만 할 건데. 에이, 그래, 그래 할 건데. 문어 썰어가지고 좀 넣고, 피망하고, 전구지하고, 다른 거 뭐, 그, 거의 뭐 없네. 안 들어가고. 어, 탄다, 탄다. 어, 탄다. 야, 안 비비지겠는데. 안 비비네. 아, 안 비비네. 전분이 약하네. 안 비비겠는데.
안 비빈다, 이거. 에이씨, 안 비빈다. 예. 에이씨. 나중에 먹자, 이. 좀 더 다시 굽자. 밀가루가 너무 약하네. 아, 안 비비지는데. 안 비비, 에이, 참, 안 비비지뿐다. 전구지다 너무 많고, 문어도 많이 엿보고 이러니까, 안 비비, 그냥, 예. 그냥 막 이래 먹자. 엄마 찬스. 아, 좀, 좀, 좀 더 달구면 괜찮겠다, 달구면. 기름 넣는다고 해서 뭐 잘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깨 빠져버리는데. 빠지뿐다. 밀가루가 작아, 밀가루가. 대충 먹자, 예, 대충 먹자, 아, 대충 먹자, 예. 요번엔 실패했고, 대충 먹자. 야, 이 개새끼들, 뭔지 존나 이 쳐 일으키고. 나 이게, 이따가, 어, 탄다. 아, 참, 됐다. 간장을 좀 들고 왔어야 되는데. 이래가 먹자. 됐어, 됐어. 아, 이거 모르겠다. 예. 예. 파전 실패. 에, 먹자, 먹자. 계란 덮어라. 어, 귀찮다, 귀찮다. 아, 귀찮다. 안 할란다. 계란도 하나 여지가 있었는데. 아, 아, 계란 갖고 올 테니까, 요 잘 지키고 계시소. 계란하고 간장 갖고 올게. 계란하고 간장. 예, 예, 알겠습니다. 바로 지금 뛰어갔다 올게, 혼자서. 일 분 만에 갔다 올게. 안 건드렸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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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엮으면 되겠지? 그래.
이 저희 장하이 짚는 건데. 에, 붙여놨게요. 막걸리 한잔 하시죠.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비오는날 파전에 막걸리 한잔 하시지. 뭐 다 일하나 뭐합니까? 예, 안녕하십시오. 어, 마레포트야, 니는 소 죽거리 준나? 예, 안녕하십시오. 예, 예, 반갑습니다. 박수 사장님, 예, 개복주님, 또 안녕하세요. 내림낚시님. 썩 맛있는지 못 느끼겠네요. 어머, 이거 벌써.
내
아니, 밀가루를 좀 작게 넣어가지고, 뽀사지 계속 다 뽀사지 뿌는데, 그, 파전입니까, 그게? 예.
아, 그냥, 그럼 밀가루 조금 더, 조금 더 이으면 되지.
두루치기지. 그, 지금, 뭐, 한 번에, 한 번에 끝나보면, 실패해보면 끝나보는데.
아, 더 이으면 된다.
다음부터 잘해주소.
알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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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한 거지, 농담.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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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담으로 받아 드신다. 아이고, 예, 농담입니다, 농담. 예, 소리 질른 거 죄송합니다. 예, 예. 안 들리니까 소리 질렀고, 크게 말했고. 아이고, 드립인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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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간다, 또. 예. 그 이모라고 한번 말했다고. 와, 그, 그렇게 뭐를 가더라고. 장난치지, 장난. 평상시에 뭐, 그래 하겠습니까? 맛있네, 근데. 쫀득쫀득하게. 괜찮네요. 이거, 간장하고 같이 놔놓고 먹으면 괜찮겠네요. 괜찮네요. 천천히 먹자, 천천히. 아, 뭘 저리 저 삐대 사가지고, 저 완전, 에라이는 완전 개 그르지 돼가지고, 흙 묻어가지고. 반을 쏟네.
와, 반을 쏟네, 가면은. 또, 구루마님 또, 고맙습니다, 구루마님. 반을 쏟네. 봐봐라. 와. 노래 만땅 부가, 만땅에. 노래. 예. 자, 씨. 요거다, 요거, 씨. 요거 쏟았다, 요거. 이, 요거 쏟았다, 씨. 아. 반 아닙니다. 들어, 나 나가라, 나가라. 완전 개 글베이 돼가 인데, 에라이는. <laughs> 에라이, 여봐, 여봐. 저래 막, 그, 흑비, 아야, 이 개새끼! 아, 내 씨부랄 개, 아, 내, 저, 씨, 설사네. 아, 개씨. 그 처먹고 있는데, 참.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동네, 아, 씨. 된장 발라붙어 그런 말 하지마. 혼마님, 혼마님. 아, 그런 말 하지 마시다. 그, 저, 예. 어이, 에라이야. 오바, 니가 에라, 에라이, 오바. 우리 혼마님이 시청자, 에라이, 니 오바. 아, 막내, 오바. 여기로 오바, 여기로 오바. 우리 혼마님이 된장 발라보자 하는데, 어짜고? 뭐라고? 뭐라고? 호, 호, 호마 블랙 헤라입니다. 예, 에라이가 블랙 헤라네요. 예, 호마님, 어디 있습니까? 블랙 헤라입니다. 나가라! 블랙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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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블랙했다, 가라. 아, 존나, 호마한테 존나 짜증 부리네. 가라, 가라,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에라이야, 사과, 사과했는데, 그 블랙 푼다. 어, 푸르랍니다. 예, 에라이가 푸르라 하네. 예, 푸르, 푸르습니다. 예. 한번 봐주라 하네. 어, 에라이 지금 마시고, 또, 아, 사람 좋아. 인성이 좋아. 인성이 딱 됐어. 에라이. 농담인 줄 알았는가 봐. 쟤 좋아. 아, 사람 좋아.
하나씩, 예. 와. 아, 어머니가 너무 맛있게 해주려고 전구지하고 문어도 억수를 많이 해보고 뭘 많이 해놔니까 전구지 파전 맛이 안 나고 전구지 전 맛이 안 나고 문어 맛이 나네. 문어 맛이 그냥 다슬기. 아이, 저 개새끼 저거 미친애 저거. 하여튼 저거는 와, 대단해. 에라이 봐라. 나 떨고 설친다. 와, 진짜 무기드네. 막내한테 못 이기니까. 저, 저. 아, 아, 개새끼 진짜. 서로 다친다, 임마! 이리 줘. 하네. 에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개새. 이리 와, 이리 갖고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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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 완마, 그, 막, 그, 좀, 찌, 아니, 그, 그, 막, 그, 좀 죽이고 싶은가 봐. 아까 전에 그 블랙 시킨 사람. 나 떨고 설치네. 그, 다시, 블랙 해라 하는데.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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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봐줄게. 그, 개고기 드립이나 보신탕 드립 이런 거 치면은, 장난 아니, 아니네. 완전 성질 부리면서. 저, 저, 막걸리 한잔 줘. 아, 좀, 조금, 지금은, 그, 어, 별로 맛있는 거는 못 느끼겠고, 아이고, 막, 빗소리에, 뭐, 운치에 먹는 거지. 이렇게 또, 어, 좋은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시청자들하고 얘기하면서 먹, 먹으니까 뭐, 맛있는 거지. 한 병 더 들어가야지 술 맛이 나겠네. 지금 술 맛이 안 나네. 빗소리가 안 주죠. 아, 예. 어! 어! 와! 아. 다른 거 뭐 전혀 넣을 필요 없네. 그거 파, 파, 쪽파하고 전구지하고 계란만 넣으면 되겠다. 계란. 밀가루 조금 넣고 계란이 좀 고소한 맛이 있으니까 고래만 넣으면은 다른 거 넣을 필요 없겠네요. 아, 비오는 소리 너무 좋다. 그만하님, 철사꽃님, 어이, 내 꼬이 아냐 뭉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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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 깐부님. 안녕하세요.
보이스톡 이 전화는 안 받고 싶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
어, 예?
<laughs> 준아 오빠예요?
아, <laughs> 그래. <laughs> 아, 니가 그, 저, 누구였지?
어머나! 우러러요.
아, 꾸르르, 꾸, 꾸르르야. 아, 꾸르르야.
우와, 우와, 신기하다.
<laughs> 오, 이 가스나 이 목소리 이쁘네.
아, 오빠 너무 신기해요.
아, 시, 시, 신기하다고.
<laughs> 네.
음, 뭐하노, 니, 미국에 있다고 안 했나?
우와. 맞아요. 뉴욕에 있어요.
뉴욕! 어, 뉴욕 가시나? 예. 뉴욕 가시나.
와, 오빠 너무 신기해요.
아, 그렇나?
<laughs>
아, 신기하나? 어, 그래. 니,
오, 대박.
어, 어 대박이가, 어.
네.
<laughs>
<laughs> 잠이 안 와서 오빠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잠이 안 와서.
네, 오늘 한 시예요.
그, 아니, 그, 그 몇 시고?
한 시, 새벽 한 시.
한 시, 새벽 한 시.
네.
어, 어. 왜 잠이 안 오노?
우와.
음.
아, 내일, 오늘 일요일이어갖고 낮에 실컷 잤더니 내일 출근해야 돼서 잠이 안 오네요.
아, 아, 일요일이고, 아, 낮에는 일요일이고, 오늘은 새벽 한 시고, 월요일이네.
그렇죠. 좀 이따 출근해야죠.
아, 내일 출근하고. 이, 그, 간호사 한다고 안 했나, 간호사?
네. 나, 저 영상의학과에 있어요.
뭐, 뭐, 뭐?
방사선과.
방사선과.
네.
그, 그것은 뭐하노?
아, 거기서 유방암 검사해요.
뭐, 뭐라고?
유방암 검사!
아유, 아이고, 그렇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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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와, 오빠 너무 목소리가 신기해요.
신기하다고?
연예인하고 통화하는 것 같아요.
아, 맞나, 어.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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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음.
뭐 했어요, 오빠 지금?
뭐 했냐고?
네.
그냥, 비도 오고 해가지고, 파전에 막걸리 한 잔 먹고 있는데,
네. 아니, 방송 안 할 때도 술 드시면 어떡해요?
아, 그냥 뭐 한 잔 먹고 있다.
어, 그래요?
어, 그, 그래.
아, 한국 가면 오빠한테 들려도 괜찮아요?
뭐, 뭐라고?
한국 가면 오빠한테 들려도 괜찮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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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지금, 구워놨다.
<laughs> 아, 그래요?
어, 빨리 온나. 그러면, 김해공항으로 오면 된다.
<laughs>
인천, 아니다. 김해공항, 국제공항, 아, 국제선도 있지. 김, 인천에 가야 되나?
어, 인천에 내려서, 네.
아, 인천에 내려서 가야 되나? 너희 집은, 고향은 어디고?
네. 그냥 서울이에요.
서울, 아.
네.
목소리가 막 나른나른 막 희한하네, 웃기네. 야피리 해가지고. 음.
아, 그래요?
어, 잠잘 때에서 감겨, 어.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닌데. 오빠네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연예인이랑 통화하는 것 같아서 기분 좋은데요?
아, 그렇나? 어.
네. <laughs>
음, 그래. 음.
네. 한번 통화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일찍 자라, 아니, 뭐, 어?
통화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음, 그러면은, 서울에는 언제 오는데?
아, 이번에 한국에 가면 한, 한 칠월 달 넘어서 한번 가려고 하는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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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 달 넘어서, 어, 어, 그래.
네.
음, 와, 이거, 어, 그래, 알았다. 음.
<laughs> 오빠도 근데 이렇게 인기가 많은데 왜 장가를 안 가세요?
음. 인기가 많은데 장가를 안 가냐고. 인기 별로 없는데, 네, 어?
응, 고르느라 그러나?
인기 없는데.
인기가 엄청 많으신데요. 뭐, 매력도 많이 넘치고.
아이고, 아니다. 안 그렇다.
맞아요. 성격도 좋으시고, 인생도 재밌게 사시고.
아, 음.
저 데려가실래요?
아, 그래, 그래. <laughs> 그래, 어, 온나, 그럼 빨리, 어.
<laughs> 어? 저 데려가요?
온나, 빨리. 어, 한번 보고, 한번 구, 보, 보기도 봐야 되고,
<laughs> 안, 그래갖고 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데려가고.
궁합도 보고 이래 해야 될까, 아이가.
무슨 궁합이요?
아니, 그냥, 그, 저, 그, 예, 격궁합하고 이래, 속궁합 뭐 이런 거 한번, 아니, 사귀기 전에, 사귀기 전에 그런 거 다 봐야 돼.
아,
니는 그러면 미국 뉴욕에 살았으니까, 미국 뉴욕에 살았으니까, 그, 흑형도 마, 만나봤나?
아, 사귀기 전부터? 어, 아, 근데 나는 직원들이 전부 다 흑인인데 흑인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흑인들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아, 직원들도 흑인들도 많지, 외국인들도 많지.
왜냐면, 그럼요. 근데 흑인들의 문화가 많이 교육이 안 돼 있어갖고.
니 앞전에 뭐 남자친구 사귀었다 하더만 헤어지고, 그 사람은 흑인이가 백인이가.
음, 아니야. 여기서 태어난 한국인인데.
한국인이가, 아, 한국인 사귀었더나.
근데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교육을 여기서 받았지.
음, 아, 그렇구나. 외국인들은 안 사귀봤나?
음, 외국인들은 문화가 달라서 같이 떡볶이도 좀 먹고 소주도 먹고 그래야 되는데 외국인들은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교감이 별로 안 되지.
어. 아, 그렇나. 어.
음, 전 한국 사람이 좋아요.
어, 알겠다.
음, 알겠어요. 오빠 술 엄청 많이 먹었어요, 지금?
니 나이가 몇 살이랬지?
저 서른여덟.
서른여덟.
네.
아, 그래, 어.
마, 많이 먹었죠.
어?
많이 먹었죠.
많이 먹으면 뭐, 많이 먹으면 뭐, 어, 이쁘더만, 보니까. 완전 이쁘고, 귀엽고, 어, 통통하고, 탱글탱글 하더만, 어?
뭐 이뻐요.
음.
안 그래요.
어, 아니다. 괜찮은, 어, 어, 좋던데. 음.
<laughs> 근데 너무 여자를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잖아.
어, 외모 뭐, 외모고, 내가 뭐, 외모 보노. 내가 족같이 생긴데, 무슨 외모를 보노, 내가. 성격을 봐야지, 성격을.
<laughs> 맞아요.
맞지? 외모는 볼 필요 없다. 니처럼 목소리만 섹시하고 이쁘면은, 봉다리 세워놓고, 그, 자면 되잖아, 맞지?
<laughs> 그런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맨날 봉다리를 씌워놓으면 어떡해.
봉다리 구멍 뚫어가지고, 어, 눈깔이 숨 쉬게끔 해주면 되지.
어, 숨을 쉬게끔 하고.
그렇지. 목소리 들리고 이러면 되지.
<laughs> 아이고, 너무 재밌네, 오빠.
아, 아.
친구하면 참 좋겠어요.
응?
친구하면 참 좋겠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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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하다가, 뭐, 어, 연인도 하다가 그러는 거지, 뭐.
<laughs> 아니,
니 영어도 잘하겠네. 어?
아니, 밥 먹고 살 정도만요.
그, 밥 먹고 살 정도?
응,
영어, 대충?
응, 밥 먹고 먹고.
영어, 이거 영어 해석해봐, 이거. 아, 이, 이 마리포터, 이 씨부랄 그 족 같은 거, 아, 고마끄러, 고마끄러, 고마끄러. 영어로 해석해봐. 어떻게 하는 거? 빨리.
<laughs> 그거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laughs> 그게 뭐야.
아니, 미국에 그래 오래 사, 살았으면서 그것도 모르나? 다시 해봐, 다시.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번역할 수 있는 게 있고, <laughs> 시부랄 걸 어떻게 해.
번역이 안 되나고?
어, 그런 거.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이 씨, 아, 이 씨부랄 그, 이 족 같은 거, 기분 좋고로, 아이, 고마끄러, 이, 빨리 해요. 해석.
아이고, 못해.
나는 하겠는데, 나는.
해봐, 해봐.
Thank you very very fuck you. 아이씨, 어, 좆같은 거가 fuck you, fuck you, fuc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마꾸로, 고마꾸로, 어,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laughs> 맞네, 맞네, 맞네.
마레코트, thank you, thank you. 나는 하는데 니는, 하, 가스나 이거, 헛 빼앗네, 영어.
어, 생각이 많아서, <laughs> 생각이 많아서.
아, 생각이, 아, 그렇나.
어, 아, 너무 웃긴다. 대박.
아, 그래. 좋나. 나도 한번 보고 싶다.
네, 네, 너무 웃겨요.
음.
아, 네. 나는 그런데 오빠하고 한 친구하면 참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유쾌한 사람이어서.
음, 그래. 음.
어.
칠월 달에 넘어온다고.
아, 음, 칠월 달에 가서 한국 가서 그, 뭐지? 그 나이가 먹어서 이제 필러도 맞고 막 한국에 보고 막 그런 거 하지만 그런 거 받으러 가려고.
어, 그래. 알겠다. 어, 그때 한번 보자. 그때 방송도 출연 한번 해라.
아, 네. 안 돼요.
왜?
얼굴 팔려.
얼굴 팔리면, 그 미국에서 살 낀데 뭐, 뭐, 뭐 그런 거 있나? 얼굴 팔리가, 어?
그래요?
그런 게 뭐 있노?
그래?
그냥 하면 되지.
그런가?
그래.
그런가? 오빠야, 근데 그 방송 안 할 때, 방송할 때는 술을 많이 먹는데 방송 안 할 때는 술을 좀 덜 먹고 운동을 하는 게 더 안 나요?
어, 알았다. 어, 그래 하든가, 뭐, 뭐, 방송도 살짝 하든가 뭐 해도 되고.
지금 얼큰하게 먹었어요?
어, 어, 그 나이, 어, 알딸딸하게 먹었네.
그리고 나서 좀 이따 또 방송하고?
그래야지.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 알겠다. 어, 꾸르로야.
잔, 잔소리 하지 말라고? 알겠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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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안 오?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laughs> 오빠 그러면 이제 나중에 생각나면 저한테 전화해요.
그래, 어, 어, 고맙다.
네, 안녕히 계세요.
그거를, 어, 아, 아, 어, 그래.
네,
안녕, 잘 자.
네, 바이.
음, 바이, 어. 야, 이 새끼야, 전구지를 왜 처먹으려고 하노, 마. 가, 마! 가라! 나가라, 니 나가라, 야.